아, 참 이게 일단 무슨 flower 축제인지 뭔지 뭐 자신지 그 갈게요. 가요 마요 갈게요. 스윙스 형님이 그랬어요. 잡생각이 날 때 일단 움직이라고. 아, 일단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기가 겁나 귀찮네. 움직이지 말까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야! 정말 산다는 게 참 어려운 겁니다. 산다는 것이. 부처님, 사는 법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모든 욕심을 버리고. 지도상에는 좀 더 가라고 나오는데요. 오토바이 타신 분들이 여기로 들어가니까 따라 들어가 보죠. 사람 겁나게 많네요. 뭐야, 여기로 가요? 예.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여기는 놈의 오토바이를 그냥 옮겨 지 맘대로 이렇게. 저도 어느새가 옮기고 있어요. 뭐 제 것도 누군가 옮기겠죠. 이렇게. 그 여기 문화인가 봐요. 몰라요. 저 법에 저촉된 지금 제 범법행위 저지른 건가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사이로 이렇게 다리 모자라면 그냥 너무 오토바이 막 옮겨요, 지 맘대로. 뭘 한다. 겁나게 많네요, 사람이. 겁나게 넓어요. 넓고 막 어디 뭐 배트맨이라도 온 것 마냥. 저 봐보세요. 저 불빛으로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하늘에 쏘는 거. 뭐 배트맨이라도 온 거야? 뭐야? 뭔가 이 볏짚에서 먹는 커피 먹을까요?
แกมาแบบไทยแต่ไป แบบฝรั่งอย่างนั้นน่ะ ขออนุญาต นะ วันนี้ไป เฝ้าน้องเมียน้องเมีย เจ็บท้อง เมื่อตอน สายก็ไปเฝ้าแล้วก็เลย ผู้พันครับขออนุญาตผม ไปเฝ้าน้องเมียก่อน ผมขอ บูธก่อนไม่ เป็นไร พรุ่งนี้มาแต่เช้านะคุณเด็กนะ ครับ
됐어요? 이 바닥에서 먹는 커피 어때요? 됐어요? 뭐야 이거? 사슴. 오케이. 아, 뭐야? 귀 아파. 뭐야 이거? 백호. 여기 뭐 먹는 데인가 본데요? 딱 봐도. 일단 먹고 움직이자. 일단 먹어. 일단 먹어보죠. 뭐가 있는지 몰라. 뭔가 막 많지는 않아요. 땡기는 게 없어. 쟤 뭔가 시끄러운데? 가볼까요? 시끄러운 데가 재밌잖아요. 이 태국 뽕짝 못 들어가나? 클라이밍이구나, 클라이밍.
วันนี้มีทีม งานนะครับ จาก TRT Technical Rope Rescue ครับ เป็นกำลังผู้ ฝึก ช่วย safety ให้นะครับ
태국 뽕짝 틀어놓고 클라이밍을 하네. 한번 할까요? 어우, 못해, 나는. 무서워. 와, 개고수. 태양의 후예인 줄. 무서워서 못해, 저는. 뭔가 태국 축제는 다 막 비슷비슷해요. 어디 뭐 이처럼 그 태국 뽕짝 빠바빠바빠바빠 빠빠바빠 하면 나오면서 그냥 이상한 뭐 관람차 있고 타가디스코 있고 뭐 회전목마 같은 거 있고 범퍼카 있고 먹을 거 팔고 무대에서 뭐 뭐야 노래하고 사회자가 막 사회 보고 모든 축제가 뭐 다 그렇겠지만 축제가 다 똑같아요. 근데 여긴 좀 틀리네. 뭐야 저거 뭐예요? 여기는 별빛 축제네. 별빛 축제. 여기 못 가나 여기도? 어? 저 조명으로 막 마을을 만들어 놨네요. 이번 축제는 다르다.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거야? 그냥 들어가네? 이야 멋있네. 이야 멋있어 멋있어. 이 멋있음도 한 뭐 5분밖에 안 가겠지만 그래도 그 5분이라도 이 멋있음을 즐겨야겠네요. 야, 이 음악과 저기 뭐 사진 스팟이 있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야, 별빛 축제 선인장. 이야, 죽어! 선인장 공격. 선인장 펀치. 야자수. 광전사 야자수. 별빛 야자수. 이 좋은 음악과 이 좋은 view. 밤에 와야겠네 여기는. 낮으면 안 되겠어요. 이거 별빛을 구경해야죠. 요, 와, 뭐야 이거. 오페라 하우스예요? 나와요? 노래 부른다. 노래 불러요. 그 증거로 보는 사람들 다 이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ร้องได้ร้องไปด้วยกันนะ
뭔가 태국 뭔가 올드 팝이 맞나봐요. 다 어르신들. 뭐야 여기는 조명 정글인가요? 뭐야? 뭘 발견한 거야 꼬마야? 스파이더맨 톰 홀랜드가 뭘 발견한 것 같은데요? 사건에 휘말리기 전에 빨리 도망갑시다. 플라워 축제라고 하더만 진짜 꽃이 있긴 있네. 뭐야, 이 꽃 향기가 물씬 나요. 꽃 향기. 뭐야 이거, 공포영화의 한 장면. 안개.